그래서 말인데 또 시참하기로 했던 거 그것도 한번 해보자. 뭐가 생각나냐면요, 카트라이더 컨텐츠 중에 왕을 지켜라라고 있어요. 보통 그걸 스피드전으로 하거든요. 한 명은 연습 카트 태운 다음에 나머지는 다 대장차 태워가지고 연습 카트를 호위하거나 상대방 연습 카트를 막아가지고 그 연습 카트의 순위만 보고 승패를 결정하거든요. 그거를 아이템전으로 한번 해보고 싶었어. 어, 원작 때도 있었던 유서 깊은 놀이긴 하거든요. 그거를 한번 카러플식으로, 네, 카러플 스타일로 아이템전에서 해보자. 근데 골든 영카는 안 되겠죠? <laughs> 아 근데 골든 영카는 없는 사람도 좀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일단 왕을 할게요. 시청자들 중에서도 왕할 사람 정해주시고, 일단 규칙은 풍선만 끼세요. 네, 풍선만. 어, 왕은 이 세팅합니다. 아싸, 제황 맘 놓고 때릴 수 있겠다. 그, 여러분들 왕을 지켜라지 제황 다굴 게임이 아니에요. 자, 짐을 지킬 자 이리 오너라. 다 상대팀 가는 거 아니겠지? 방금 팀 옮기는 거 봤다. 누구냐?
누구인가?
<laughs> 야, 우리 팀 <laughs> 그 우리 팀 왕이 너무 많아요. <laughs> 그 우리 팀 나를 지켜야지. 자, 그러면은 네, 인원수 모였으니까. 근데 저기요, 저쪽 팀은 누가 왕할 거예요? 이상하다. 여기는 누구나 다 왕을 하려고 하고. 근데 그 우리 팀 황골 나 팀 킬 하려는 거 아니지? <laughs> 그 저를 지켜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 일 대 칠 아니에요. <laughs> 나 너무 무섭다. <laughs> 자, 나를 어서 호위하거라. 응? 알키를 친다고요? 자, 이 게임의 룰은 그겁니다. 연습 카트 순위로 승패가 정해집니다. 야, 부스터를 써도 느리긴 하다. 야, 저 뒤에 무슨 일이 있는 거예요? 아, 뒤에 연습 카트 개발리는 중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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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 잠깐! 아, 우리 팀! 왕을 지켜! 왕이 뒤에 있어요. 뒤, 뒤에! 아, 아, 야, 쟤 묶어라! 우리 팀 연습 카트 묶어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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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우리 팀! 그, 쟤. <laughs> 야, 아, 고양아! 고양아! 아, 앞으로 가자! 아, 아니, 고양이 저 템 왜 저렇게 수급이 잘 돼? 아이, 핵 쓰지 마셈! <laughs> 그 연습 카트도 막아줘요. 연습, 아! 상대방 연습 카트를 막아. 제발 상대팀 연습 카트를 막아. 야, 어떻게 됐어? 우리, 야, 연습 카트 순위 어떻게 됐어? 야, 연습 카트, 야, 야!
아, 제발. 아, 아! 그 이거 <laughs> 왕을 지켜라가 아니라 그냥 개 다골빵인데 그냥? 오, 오케이. 좋아요. 이거 맞나? 아니 야옹이 집중마크 너무 심한데? 아, 저쪽 팀 고양이가 잘해. <laughs> 왕이야 죽든 말든. 야! 그거 너무하잖아. 나 왕이야. 왕왕 거릴 때 왕 아니고 나 개 취급하지 마! 야, 진짜 개느리다. 오케이, 일단 좋은 소리 잡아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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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미친, 미친 베이모스. 아, 아니 해지가 있는데 해지를 못 써. 어, 아이, 아니야, 연습카드 아직 여기 있다. 제발 와리가리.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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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 나 실드 수급, 나 실드 수급 필요. 얘 아니지? 실 없지? 아, 아, 아! 연습카드 어딨어? 야, 상대팀 연습카드. 아, 저 있구나. 뒤에. 앞에는 배. 미친, 미친, 나 봤어. 나, 야, 앞에, 앞에 이거 뭐야? <laughs> 야, 니가 대신 맞아. 어, 왕을 지켜. 어, 왕 대신에 니가 죽어. 에. 야, 어, 왕을 지켜. 왕을 대신해서 네가 목숨 바꿔, 네가 목숨 바쳐 지켜. 아. 오케이, 일단 좋아요. 야, 이거 가능성 있다. 이거 가능성 있다. 아니, 같은 팀이 팀, 팀을 스틸하면은, 어, 오. 아, 베이모스 진짜 꺼져봐, 좀 베이모스. 베이모스 꺼져봐. 어. 어딨어? 지금 그래도 쟤네 연습 카트에 저기서 묶여있는 것 같죠? 어, 잠깐만, 나 지켜야 돼, 나 지켜야 돼, 여러분들. 나 점점, 나 순위 뺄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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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잡히겠는데? <laughs> 사, 살려주세요. 어딨어? 아. 야, 그래도 다행이다. 뒤에서 우리 팀 잘 묶어놓고 있다. 아, 에이. 아, 제발. <laughs> 아, 뒤에 아직 안 왔지? 아, 진짜 이 야옹이. 야, 그래도 우리 팀 잘 지켜주고 있다. 아, 아. 이. 어, 잠깐만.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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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니지? 아니지? 됐지? 오케이. 아, 야, 이거 왕이 좋은 역할이 아닌 것 같은데요? 어, 왕 뒤지게 쳐맞는데? <laughs> 자, 일단 연습 카트 순위로 승패를 매기기 때문에 일단은 우리 팀이 이긴 걸로. 그러면 이번에는요, 제가 이제 신화 한번 해볼게요.
어, 딱 정해지긴 했다. 그래? 너가 그걸 골랐단 말이지? 자, 오랜만에 가자. <laughs> 그 저기요 여러분들 무서워요. 여러분들 잠깐만 무서워. <laughs> 오 미친 뒤지게 무서워. 어 잠깐만, 야 재밌겠다. 야 재밌겠다. 나도 할래. 야 나도 해볼래. 어 재밌겠다. 어 이걸로 let's go. <laughs> 야 재밌겠다. <laughs> 어 와중에 우리 팀 한 명은 암골이네요. 야 이건 새로운 방식의 왕을 지켜란데. 에. 에. <laughs> 어딨어 연카? 여기 있구나. 맞아. 살아서 만나. <laughs> 아, 아, 아 그래요. 살아서 만납시다. 어, 야 우리 팀 연습 카트 어디 갔니? 아니 뭐야, 상대팀 연습 카트 어디 갔니? 아, 아, 아. 일단 우리 팀 잘 가고 있니? 아, 어 그래. 야 연습 카트 바로 옆에 있는데 어, 우리 팀 연습 카트인가 저거? 아, 오케이 천사. 어, 어. 야 니네 왕 고통받는 중. <laughs> 니, 니, 야 느그 왕 고통받는다. 아, 에, 이, 이. 어 잠깐만, 이거 우리 왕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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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잖아. 저, 어? 뭐야 어디 갔어? 야 우리 왕 어디 갔어? 잠깐만. 어? 야 일 등이야 쟤? 잠깐만. 나 지금까지 타겟팅 잘못하고 있었네? 아니 잠깐만, 나 지금까지 그럼 타겟팅을 잘못하고 있었던 거야? 아니 얼탱이 없네?
역시 제왕은 이래야지.
시끄러워야. 아니 우리 그동안 왕 놓치고 뭐했어? <laughs> 우리 그동안 왕 안 지키고 뭐했지? 아니 쟤 언제 저기까지 갔어? 아 내가 지금까지 우리 왕을 죽였구나. 어 미안합니다. <laughs> 아 그렇구나. 다시 한번 할게요. 미안합니다. 오. 아 근데 야 잠깐만. 야 너 파란색 페인트라서 헷갈렸잖아. <laughs> 아 이거 왕이 문제였네. 아 <laughs> 야 너 빨리 빨간색으로 안 바꿔. 아니 왕이 문, 야 왕이 스파이였어. 아니 나라 잘 이끌라고 왕을 세워놨더니 아니 왕이 북괴였네. <laughs> 아 이거는 내가 억울한 게 맞지. 난 파란색 보고 나는 맞췄는데. 맞아. 다 잘못했어.
야, 상대방 또 튄다. 야, 쟤 또 튄다. 야, 상대방 잡아. 야, 왕 좀 공격해봐. 아우, 죽어 그냥. 오! 오케이, 여기 있다. 왕 위치 확인. 아! 아! 얘들아, 야, 신화 나부랭이 공격하지 말고 왕을 공격해. 왕을! 왕을! 신화 나부랭이 필요 없다. 우리 왕만 조지면 된다. 왕 조져! 아씨, 엉뚱한 애가 탈진이네. 어이, 목상 잘해요. 어디 갔지? 앞에 있구나. 아, 아, 아파요. 어, 야, 우리 팀 왕도 여기 있는데? 야, 상대왕 어딨어? 상대왕 잡아, 상대왕! 아, 우리 팀 신하들 다 정치 싸움 하느라고. 아, 아, 왕을, 아, 이거 나라 다 망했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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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 다 망했네. 어? 어? 아우, 나라 다 망했네. 아우. 야, 잡아야 된다. 야, 묶었어. 내가 왕 묶었어. 왕 묶었다. 가자. 야, 제발 우리 팀 왕 버텨. 버텨야 된다. 이겼니? 야, 어떻게 됐어, 순위? 아니, 어, 어, 내가 요즘 눈이 안 좋다 보니까 내가 피아 식별을 못하겠네. 와. 일단 연습 카트 순위, 아, 우리 팀, 아, 우리 팀 연습 카트가 네, 이겼네요. 아우, 나 너무 힘들어. 아, 재밌었다. 근데 뭔가 하다 보니까 왜 나만 일방적으로 때려맞은 느낌이 들지? 뭔가 이거 잘못된 것 같은데. 뭐 분명히 컨텐츠는 왕을 지켜라인데 지금 거의 느낌은 일 대 칠을 하다 온 느낌이야. 왜 그럴까? 이상하다. 아, 아무튼 재밌었다. 다른 컨텐츠 뭐 추천해줄 만한 거 있으면은 네, 댓글로도 적어주세요.